안녕하세요. 체인지클리닉 유튜브 진행을 맡은 정다영.
장두열 원장입니다.
네, 혹시 원장님 최근에 종영한 내남편과결혼해줘 보셨을까요?
아, 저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제가 드라마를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란 장면이 있었는데 바로 박민영 배우님이 시한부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 몸무게를 무려 삼십 킬로그램대까지 감량하고 등장하셨을 때였어요.
어, 사실 그렇게까지 살 빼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연기를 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박민영님은 드라마 때문에 감량하신 거지만 실제로 예뻐지기 위해 다이어트를 했다가 이렇게 얼굴살이 쏙 빠져버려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 예, 엄청 많으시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박민영님 얼굴을 잘 분석해 보면서 얼굴 살이 왜 중요한지, 얼굴 살이 빠졌을 때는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민영 님이 드라마를 위해서 이제 몸무게를 감량한 후에 얼굴 살이 빠진 모습들인데요. 아, 물론 여전히 아름다우시지만 어, 원래 계란형이었던 그런 얼굴형이 좋으신 부분들이 완전히 다 무너지면서 해골형 얼굴형이 되신 것 같습니다. 앞볼, 그리고 이제 팔자주름, 또 옆볼 같은 것들이 꺼지면서 굉장히 나이가 들어 보이고 또 피곤해 보이시기도 합니다. 그런 얼굴이 꺼지게 되면은 그림자가 지나가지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이제 칙칙하고 어두워 보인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중안면 어, 그런 부분에 볼륨감이 사라지니까 얼굴이 오히려 좀 길어 보이는 어, 그런 모습도 보이기도 합니다.
음.
박민영님의 이런 감량 전 모습을 보면 얼굴 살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다시 한번 체감되실 텐데요. 감량 전에는 그 앞볼에 살이 있으시니까 중안면에 입체감이 생겨서 얼굴이 훨씬 더 짧아 보이고 또 생기 있어 보이기도 하죠. 꺼진 부위들이 없으니까 광대뼈가 이제 부각되어 보이지가 않고 얼굴이 좀 부드러운 인상으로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감량 후에 사진 속 박민영님처럼 광대뼈가 유난히 튀어나와 있거나 또 해골형 얼굴이 되는 경우에는 뼈를 깎아내기 위한 윤곽 수술까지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제 주변에도 광대뼈 때문에 윤곽 수술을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사실 꺼진 부위의 얼굴 살을 어, 차오르게 만들어주면 얼굴 윤곽이 매끄러워지면서 광대가 튀어나오지 않게 되면 그런 걱정들까지도 없앨 수가 있습니다.
네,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박민영님의 감량 전후 사진을 보니까 얼굴살의 중요성이 정말 와닿는데요. 그럼 혹시 살을 다시 찌우면 얼굴에 꺼진 부분들이 다시 차오를까요?
어, 보통 노화나 급격한 다이어트로 빠진 얼굴 살은 체중을 다시 증량한다고 해도 전에 그런 얼굴 살처럼 백 퍼센트까지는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원하는 부위에만 예쁘게 살이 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 살의 볼륨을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는 병원에서 받으시는 그런 시술이 필수적이죠.
네, 얼굴의 볼륨을 되돌릴 수 있는 시술 정말 궁금한데요. 이 시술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얼굴 살을 되돌리는 시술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얼굴 지방 이식이 되겠는데요. 그 저희가 허벅지 혹은 또 이제 복부 같은데 필요 없는 지방들을 채취를 하고 그 다음에 별도의 과정을 통해서 어, 순수한 지방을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방을 얼굴 전체에 이제 집어넣어 주게 되는데요. 국소적인 그런 그 시술도 가능하지만 얼굴 전체적인 윤곽을 다시 한번 만들어 주는데 아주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살아남은 지방은 저희가 생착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지방을 넣은 다음에 살아있는 조직들은 환자분들이 다시 살이 찌면 갑자기 부풀었다가 다시 살이 빠지면 다시 꺼져가는 어, 그런 현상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빼고 싶은 데는 빼고 채우고 싶은 데는 채울 수 있는 정말 좋은 시술인 것 같은데, 그럼 얼굴 볼륨을 채울 수 있는 두 번째 시술은 어떤 걸까요?
네, 두 번째 시술은 아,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 필러입니다. 필러 시술은 저희가 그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하이알루론산이라는 것이고요. 하이알루론산 필러의 가장 큰 장점은 시술이 매우 간단하다는 겁니다. 한 시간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필러가 상당히 많이 발전해서요, 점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의 강도 그런 것들이 이제 필러마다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 얼굴에 부위 부위마다 가장 알맞는 필러를 사용하면은 아주 자연스러운 윤곽을 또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하이알루론산은 수분을 막 끌어당겨요. 어, 그래서 이제 피부가 좋아진다든지 피부가 좀 촉촉해지는 어, 그런 느낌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네, 말씀해주신 시술들의 장점이 정말 많은데 혹시 세 번째 시술의 정체는 어떤 걸까요?
아, 세 번째 시술은 콜라겐 주사입니다. 콜라겐을 직접 넣어주는 요법도 있고 물질들을 넣어서 콜라겐을 재생시켜서 점점 살이 차오르게 하는 그런 요법입니다.
어.
요즘에는 이제 필러만 가지고도 상당히 거부감 있으신 그런 환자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예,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콜라겐 주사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콜라겐 주사는 반복된 시술을 통해서 얼굴의 윤곽을 이제 계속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그럼 콜라겐 주사는 얼마마다 한 번씩 받는 게 좋을까요?
그 성분에 따라서 좀 다르게 되는데요.
네.
보통은 이제 한 달 아니면 세 달, 어, 뭐 그 정도까지 시술 간격을 두고 시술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방금 말씀해주신 지방이식, 필러, 콜라겐 주사 시술 후에 얼굴이 커 보이지는 않을까요?
예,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얼굴 크기 뭐 그런 것들인데요.
네.
어, 이 사진은 실제적으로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감량 후에 박민영님의 얼굴에서 포토샵으로 꺼진 부분만 채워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제 굴곡진 어, 부분들이 사라지니까 오히려 얼굴이 좀 더 작아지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으신가요?
어, 네, 그렇네요. 훨씬 작아 보이세요.
얼굴 윤곽이 튀어나온 곳이 없이 매끄러워지면서 시선이 얼굴 윤곽 자체가 아니라 그 이목구비 쪽으로 좀 더 집중되기 때문인데요. 중안면 쪽에는 입체감이 생기면서 얼굴이 훨씬 더 이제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오늘은 박민영님의 얼굴을 분석하면서 얼굴살의 중요성을 알아보고 얼굴살이 빠졌을 때 필요한 시술인 지방이식, 필러, 콜라겐 주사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그럼 환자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얼굴 볼륨을 잘 채워주는 병원을 고르는 팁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 얼굴의 볼륨을 채우는 거는 결국 얼굴형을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 얼굴형은 얼굴의 라인을 매끄럽게 하면서도 적합한 라인을 만들어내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경험도 중요하지만 또 미적 관념에서의 그런 센스가 있으신 분들께 시술 받는 것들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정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체인지클리닉 유튜브 채널 진행을 맡은 정다영.
장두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